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갈수록 지저분해지고 있죠? 네, 참아주세요. 공부가 중요합니다. 공부하러 갑시다. 네, 우리는 계속 함수의 그래프를 하고 있죠. 네, 함수의 그래프. 네, 왜 펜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나와야죠. 네, 그랬을 때 우리가 함수 다항을 받고 지금은 이제 어떤 게 뭐냐면 여기가 다항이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분모도 다항인데, 그런데 어떻게 했다고요? 그렇죠. 얘가 어떤 셈으로 연결됐냐면 바로 나눗셈으로 연결되어 있는 변수가 여기가 상수일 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우리는 아니 여기가 상수일 때 생각해도 되는데 걔는 그냥 다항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네, 여기가 상수일 때는 이게 다항이 되니까 이런 항을 유리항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꼴을, 그래서 유리항은 다항을 포함하고 있죠. 네, 이제 우리는 이게 상수인 경우는 다항에 이제 포함시키니까 우리는 따로 안 보고 이게 다항이 아닌 경우를 주로 볼게요. 다항이 아니라면 어떤 꼴로 돼 있겠어요? 그렇죠. 가장 간단한 예로는 qx가 x이고 px가 1인 경우, 상수 1인 경우죠. 다시 말해서 x분의 1 이런 경우. 네, 이런 경우 그래프 어떻게 됐죠? 네, 그렇죠. 이제 기억나죠? 예전에 우리 유리함수 그래프는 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을 봤죠. 이런 식으로. 네, 먼저 얘들은 원점 대칭이고, 네, x 대신 마이너스 x. 자, 뭐 하도 오래됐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네, fx 대신 마이너스 x일 때를 봤더니 정의역이 마이너스일 때를 봤더니 치역이 이 음수인 부호가 되더라. 그렇죠. 음수인 반대, 절대값은 같지만 반대 부호인 정의역에 대해서 절대값은 같지만 반대 부호인 치역이 대응되더라. 그래서 이런 것은 원점 대칭인 성격을 갖고 있죠. 그래서 원점 대칭이고, 그 다음에 얘는 1,1은 반드시 지나고 대신 x축도 만날 수 없고 y축도 절대 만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얘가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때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실수해서 빼냈죠. 뭐를? 네, 그렇죠. 분모가 0인 경우를 빼내죠. 이게 바로 정의역이에요. 이게 바로 정의역입니다. 무엇에? 네, 함수 x분의 1이라는 함수에서 이 정의역은 이렇게 되죠. 네, 별로 예쁘게는 안 보이지만 뜻은 이해하겠죠? 네, 그런 다음 얘가 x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예를 들어 0.1 그러면 얘가 벌써 0.1이라면 얘는 10이죠. 그 다음에 0.01이라면 100이고, 그러니까 얘 여기서 요거 올 땐 조금 오지만 여기서 1이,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볼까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x가 여기서 있고 이게 약간 델타 x가 바로 이 부분이 델타 x를 한다면 델타 x가 아주 작을 때 그때 대응하는 치역은 여기는 엄청나게 커지죠. 이때는. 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급격하게 줄어들어요.
네. 그러다가 1을 지나게 되고, 1을 지나면서부터는 이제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여기가 x고, 네, 여기가 델타 x라고 해봐요. 네, 상당히 넓죠? 넓지만 어떻게 돼요? 치역은 그거에 대응하는 치역은 요거밖에 안 되죠. 그거는 이 x가 이쪽으로, x가 무한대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했다시피 만약에 x가 0보다 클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x분의 1은 뭘로 돼요? 그렇죠. 얘는 0에 가까워지죠. 0은 절대 안 되죠. 네, 왜냐하면 얘가 무한이 아니니까, 어떤 특정한 수니까 여기도 0에 가까운 어떤 특정한 수가 돼요. 무한이라는 수는 아직 우리가 갖고 있는 수 중에는 없으니까. 자, 그런 다음 자, 이번에는 x가 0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어떻게 돼요? x분의 1은? 네, 그렇죠. x분의 1은 무한에 가까워지죠. 양수 무한에. 네, 그리고 얘가 음수 무한일 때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얘는 0에서 아주 작은 값이죠. 얘가 0에서 한참 높은 값이라면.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엄청나게 작은, 엄청나게 무한히 큰 값이면 그에 대응하는 것은 음수인 0에 엄청나게 가까운 값이잖아요. 얘는 이렇게 대응하고 얘는 이렇게 대응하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얘를 양수라고 한다면 그때는 얘는 양수고, 만약에 0의 음수 쪽, 다시 말해서 이쪽에서 0의 엄청나게 작은 값이 0에 엄청 가깝지만 음수라면 그때는 치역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한없이 나락으로 떨어지죠. 저 밑으로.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됐었죠. 그랬었죠? 자, 얘를 우리가 이해한다면 이제부터는 x분의 뭐 k꼴 다 할 수 있고, x분의 뭐 q꼴, 아, q는 여기서 써버렸으니까 그냥 뭐 b라고 할까요? 네, b꼴. 이런 꼴로 함수 fx가 변형된다 하더라도 우리는 간단히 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얘가 x-a분의 k 더하기 b꼴로 옮기더라도 fx가 옮기더라도 할 수 있죠. 자, 그래프 어떻게 됐죠? 네, 한번 볼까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fx가 뭐 x-1에 뭐 2에 뭐 더하기 3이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우리 이미 알다시피 얘는 함수 fx, 이 gx가, 네, gx가 x분의 1이라면 먼저 어떻게 이동한 거예요, 얘가? 그렇죠. gx 대신 gx-2를 하면 걔가 바로 x-2가 되죠. 아, 여기 1인가요? 1. 1이죠. 우리가 아까 했던 게. 제가 틀리면 항상 틀렸다고 여러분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네, 말 안 해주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고, 틀리면 또 나중에 고치느라고 고생 많이 하거든요. 네, 선생님도 자주 틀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gx에다가 어떻게 돼요? 2를 곱하면, 네, gx분의 1에다가, 자, 얘가 이렇게 합산된 게 hx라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얘가 hx라면 hx에다가 2를 곱하는 것이, 그럼 뭐 이렇게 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걔는 x-1에다가 얘가 2가 되죠. 네, 그러다가 이번에는 여기다가 gx-1에다가 얘가 만약에 hx가 아니라 이제는 뭐 vx라고 해볼까요? 뭐 아니 얘를, 네, 이거 이런 <laughs> 얘가 ux라면, 자, 얘가 ux라면 이제 여기다가 ux 나온 값에다가 더하기 3을 한다면 어떻게 돼요? 네, 여기다 더하기 3을 한다면 그때는 걔가 뭐가 되나요? 그렇죠. 우리가 원했던 fx가 된 거죠. fx가 된 거죠. 그래서 fx 됐으니까 이때는 그냥 fx가 되죠. 자, 그렇다면 얘가 이제 그래프에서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그래프에서 의미는 뭐 예를 들어서, 자, 얘를 그냥 두면 안 되니까, 자, 얘는 그냥 x분의 1이었다면, 네, 현재 gx가, 자, 얘가 여기서 gx에서 hx로 바뀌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1만큼 x축으로 1만큼 이동하게 되죠. 그래서 얘는 x축으로 1만큼 이동하니까 전체적으로 다 이게 1만큼씩 다 이동합니다. 네, 1만큼씩 다 이동해요. 그래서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별로 안 예쁘네요. 안 예쁘지만 뭐 그냥 하죠. 네. 그래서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되죠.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얘도 1을 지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와서 이런 식으로 되죠. 네. 이번에는 점근선이라고 하는 소위 이 그래프들이 굉장히 다가가는 선들, 옛날에 x축과 y축이었지만 이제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x는 1, 그 다음에 y는 0. 이게 바로 점근선이에요. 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x는 1, y는 0 이라는 두 축에 대해서 얘들이 무한히 가까이 있죠. 이 우리 그래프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곱하기 2를 한 효과가 어떻게 돼요? 나온 값, y, 나온 값에다가 2를 곱했기 때문에 나오는 y 값이 다 두 배가 되죠. 두 배가. 그러니까 이번에는 옆으로 이동한 게 아니고 위로 쭉쭉 늘어나요. 두 배씩. 두 배씩 되죠. 이해하겠죠? 네, 그래서 걔를 해보면 여기서 했던 값이 예를 들어서 뭐 1이었다면 걔는 2가 되고, 네, 2였다면 걔는 4가 되고, 그 다음에 2분의 1이었다면 걔는 1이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일정하지 않죠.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달라붙듯이 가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왔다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바로 여기서 이 부분은 굉장히 길죠. 여기서 이 부분은 굉장히 짧고, 그러니까 쭉쭉 여기서는 쭉쭉 늘어난, 여기서 조금 늘어난 어떤 그런 두 배가 되고, 더하기 3을 하면 이 전체가 다 평행이동하는 거죠. 빨간색 그래프가. 자, 우리 이해했죠? 여기까지 했었어요, 우리 예전에. 자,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에 어떤 꼴이었죠? 네, 그렇죠. 얘가 지금 1차분의 예, 1차분의 상수 더하기 상수꼴은, 네, 상수 더하기 상수꼴은 항상 어떤 꼴이라고요? 상수입니다. 네, 얘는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죠?
그렇죠. 얘를 한번 바꿔볼게요. 그냥 말이 추상적으로 안 되기 위해서. 얘는 x, 우리 통분이라는 과정을 거치면 2에 x-1이, 아니 그러니까 3에 x-1이 있고 그 다음에 더하기 2가 있는 꼴하고 같죠. 네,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1차분의 1차 꼴, 1차분의 2차 꼴은 항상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그래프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잊지 않았죠? 네, 한번 훈련 한번 해볼까요? 어느 정도로 익숙한지. 이 말이 이해됐죠? 1차분의 1차 꼴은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우리가 통분이라는 개념만 쓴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1차분의 1차 꼴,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x-1 분의 3x-1이 되겠죠. 왜냐면 더하기를 한다면 마이너스 3에다가 더하기 하니까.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제 1차분의 1차 꼴을 항상 이런 꼴로 바꿔서 할 수 있고 이런 꼴 바꿔서 한다면 결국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가는 과정으로 우리가 풀 수 있다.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연습을 한번 해보죠. 네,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제가 한번 미리 한번 써볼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자, fx가 이 모양이라고 해보죠. 네, 그럴 때 얘를 네, 1차분의 상수 더하기 상수꼴로 자, 암산해보세요. 자, 시간은 지금부터 그냥 이거 계속 녹화하고 있을게요. 지금부터 15초. 자, 시작합니다. 시작. 네, 됐습니다. 자, 뭐가 나왔나요? 네, 저는 암산 잘 못하니까 해보면 네, x-1에다가 그렇죠. 마이너스 x-1 하고 원래랑 똑같아지려면 얘가 더하기 1이 더 있어야 되죠. 그래서 얘는 x-1분의 마이너스 1에다가 더하기 1이 있는 거다. 이제 통분을 거꾸로 하면 네, 여기서 1이 가는 걸 통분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1이 가는 걸 거꾸로 가는 결국은 다 통분 과정이에요. 자, 결국 이렇게 되죠. 그래서 원래 있는 그래프, 네, 이것도 뭐 살짝 그래프를 그려보면, 네, 원래 있는 그래프에서, 아이고, 네, 원래 있는 그래프에서 뒤집어지죠, 한번. 네, 뒤집어져 가지고 그래프가 네, 이런 식으로 되고, 네, 이게 바로 마이너스 1 효과죠. 그 다음에 더하기 1 하니까 이게 전체가 다 1씩 올라가게 되죠. 간단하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러분이 다시 암산 해봅니다. 자, 이번에는 자, 얘를 아이고, 미안합니다. 이게 조금 펜이 잘 깨끗하게 안 돼요. 자, x 더하기 1 분의 1 마이너스 2x. 자, 문제 몇 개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3x 더하기 1 분의 1 마이너스 2x. 자, 여러분 공책 꺼내세요. 공책 꺼내세요. 공책 없이 설마 공부하고 있진 않겠죠? 네. 3x 마이너스 1. 자, 이 세 문제를 1분 내에 지금부터 지금 계속 녹화하고 있겠습니다. 1분 내에 해보세요. 자, 시작.
네, 30초 기다리니까 상당히 기네요. 10초 전. 네, 다 했나요? 네, 여러분이 다 했다면, 1분 내에 했다면 참 다행스러운 일이고, 1분 내에 안 했다면 1분 내에 되도록 실수 없이 하도록 여러분이 훈련이 돼야 됩니다. 네, 개념 이해도 중요하지만 네, 테크닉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것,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빠르게 하고 정확하게 할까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 오늘 하려고 했던 걸 다 못했는데 일단 여기서 연습 문제를 풀면서 끝내기로 하죠, 오늘은. 네, 문제는 완전히 테크니컬한 거예요. 전혀 뭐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자, 1, 2, 3번을 1분 내에 해보세요. 그 다음에 쉬었다가 다시 5, 4, 5, 6을 1분 내에 해보세요. 그 다음에 7, 8, 9를 1분 내에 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 문제를 한 4개에서 5개로 이걸 미리 낸 다음에 답은 모르는 상태에서 한번 여러분 스스로 그 속도가 붙고 정확하게 되는지 한번 훈련해 보세요. 그 다음에 가능하다면 얘들의 그래프, 얘들을 골라서 뭐 예를 들어서 이 번호, 이 번호, 뭐 해볼까요? 그렇죠. 이 번호, 최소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